자, 삼십구 번 해볼게. 자, 여기서 내용은 다 아실 테고. 자, disintegration. 이건 통합이야, 그지? 통합 반대니까 분열. intact, 손도 대지 않은 거, 손상되지 않은 거에서 undamaged. 본문에 나오고, rigidity는 강도, 강한 정도, 강도. foldability라면 접힘, 가, fold가 접다니까 접힘 가능성. firmness, 견고함, 단단함 이런 뜻은 hardness, resistance, dens, 다시 density가 되겠지. 이 부분을 이렇게 나왔어. 청석고에서 보자. Paper는 향상된다. 뛰어나다고. 다른 물질보다. super to잖아 원래. 그지? superior to 할 때 to 뭐뭐보다 than. 와, 라틴어에서 온 비교급은 than을 쓰지 않고 to를 쓴다. 그리고 to야. 다른 재료들보다 우수하다고 입증됐다. 플라스틱 같은. 플라스틱 시, 시트 같은, 시트 같은. 왜냐면 그것은 종이가 되겠지. 종이는 성공적으로 균형을 잡는다. foldability, 접힘 가능성을 현대 다시 모두 현대적인 강도와 균형을 잡기 때문에. 맞지? 음, 됐고. 여기 themselves는 뭐야? 주어랑 똑같을 때, 그지? properties 요거 종이의 물리적인, 기계적인도 있지만 물리적인 속성들과 주어 똑같아. 주어 목적어 똑같으니까 themselves. <clears throat> 그래서 자신을 어디 어디 준다. 이거는 왜 적합하니까. 그래서 뭐뭐에 적합하다. lend to 다시 lend oneself to 명사 lend oneself to ing. 다음 여기 에이비씨 순서문제 복명고등학교에서 나왔고, 다음 일문장 몇 동사야? 일동사. 근데 동사 몇 개 있어? 하나, 두 개 있네. 동사 두 개 연결이니까 여기 누가 와야 돼? 시작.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 그 중에 누가 왔어? 관계 대명사. 됐지? <clears throat> 그러면 셀룰로스 어, 섬유질인데 어떤 그 it은 종이지. 종이가 만들어진 셀룰로이스의 fiber. 얘가 얘 선행사잖아. 얘 선행사 얘잖아. 그지? 그럼 of 뒤에는 of 뒤에는 누가 안 된다? 당연히 that은 안 되고 them도 안 된다. Them은 뭐야? 앞에 있는 거 대신 뭐 대명사인데 대명사를 쓰시다면 and나 접속사 and가 들어가야 되겠지. 근데 안 쓰고 하는 방법은 관계 대명사 관대하게 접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그러니까 which가 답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나왔었어? Which가 맞냐? Them이 맞냐? 무조건 which. 되게 출제 확률 높은 문제지. be 피피 수동태는 알 테고 다음 주동구에서 보자. 영원한 주름이 형성된대. 그지? 충분한 섬유질이 완전하게, 건전하게, 손도 대지 않게, 손상되지 않게 남아 있으면서, 남아 있는 동안 누가 그 재료가 금가지 금가거나 뭐야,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이 말이지. 이 말과 똑같은 것. 빈칸 변형이지. 내용은 똑같아. 무조건 같은 의미 다른 표현이야. 지금 해석한 이 부분을 다른 표현으로 어떻게 했어? 주름이, 섬유질의 주름이 남아있다. intact, 손상되지 않게. 그지? 분열, 떨어져 나가는 것을 막으면서 그렇게 하면 되고 꼼꼼히 외우세요. 다 나온 거니까. 다음에 resist 저항하다 withstand. 다음에 어, 동명사 목적어 취하는데 수동이다. 그지? 여기 뭐 타동사인데 목적 없으니까 pull apart. 그지? 당 당겨 다시 뭐해지는 거지? 당겨지는 거, 당겨지는 거. 그지? 따로 당겨지는 것에 저항하는 거지. 다음 형용부사. 형용사는 명사 꾸미고 부사는 나머지 잡놈. 그럼 쉽게 찢긴다. 정확하게 찢긴다. 동사 꾸몄으니까, 피피 꾸몄으니까, 또는 형용사 꾸몄으니까 엘와이가 맞지. <clears throat> 음. 다음 this 이러한 놀라운 뭐 이기는 조합 물리적 속성에, 그지? 맞지? 우수한, 뛰어난 이게 같은 말. excellent, successful, undesirable은 바람직하지 않은. 이거 정답 이거였다고. 틀렸다고. 그래? 그것은 <coughs> 허용한다. 종이가 띄도록, 형태를 띄도록. 어떤 물체 형태냐? 주로 뭘 통해서? 주름과 접힘을 통해서. 따라서 그게 바로 뭐다? 종이 접기의 예술이다. 같은 내용 뭐냐? 종이의 능력, fold 접히고 금, 금이 있는 주름이 가는 거지. 뭐 없이, 쉽게 찢어진 것 없이. 뭐 하면서? 유지하면서 구조적인 힘을. 가능하게 하다 enable enable 외우시고 여기는 쓸 수 있는 S 앞에 왔으니까 a 필요 안 된다. 아, sorry, a little 안 다시 little이 안 돼. 그래서 없다. 그런 재료. 좋은 그만큼 재료. as 이하가 생략된 거잖아. as paper 원래 as paper. 종이만큼 좋은 것은 없다. 보통 이게 as 해석 안 하잖아. 그지? 뒤에 거만큼 이만큼인데 굳이 할 필요 없잖아. 그래서 좋은 재료는 있다 없다 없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금속 호일 나오고 했어서 응. 금속 호일은 뭐다? 주름을 유지한다. 유지할 수 있다. 그러나 주름의 통제는 다소 더 어렵다. 그지? <clears throat> 그래서 좋은 게 없어야 돼. 종이가 잘 나려면, 그지? 그래서 little은 뜻은 맞지만 에스가 붙어서 안 되는 거야. 조심하시고. 어렵다 그랬고.
Which case, 그런 경우는 뭐야? Soft한 경우에, 그지? 그것은 강도가 부족하다. 그럼 강도가 없다는데 possess가 들어오면 강도를 소유하고 있으니까 강하다는 얘기잖아. 그지? <clears throat> 답은 그래서 lack이었고 이거 산남고에서 출제됐습니다. 어. 강조구문 바로 맞지? 바로 바로 뒤 동사니까 아무리 길어도 주어야. 능력이 어떤 능력이야? 주름을 remaining stiff. Stiff가 뻣뻣하게 유지하다. 형용사하게 유지하다니까 stiffly 부사는 절대 안 돼. 그지? 뻣뻣하게 유지하는 동안 주름을 잡는 그 능력이 make paper, 종이를 독특하게 적합하게 했다. 어디에? 이러한 목적에. 이러한 목적은 좋은 포장재 만드는 목적이 되겠지. 그래서 suitable의 반대말은 unsuitable. 학력고 출제, 그지? 어휘로 알아두고 다음 됐나 그러면 오케이.